국가 찬탈했다고. 아. 가자. 가자. 미션 죽을 때 훌륭하다 세키로 올기.
見事じゃ。
탈이 없지 원래. 오케이, 갑시다. 아시나이싱 간다. 자, 용섬. 어디 감히 망자들 주제. 얘 빗나갔어. 자, 나는 검성 아시나이신. 내 앞을 가로막는 자에겐 죽음뿐이다. 화살꽂힘. 용섬 맛 좀 볼래? 오! 자, 1문자 2연. 아하. 약하구나 세키로예요. 자, 우리 달인이랑 한번 싸우러 갑시다. 자, 용섬 간다. 용섬. 용섬! 아씨, 안 맞았어. 잠깐만, 딱 이게 타이밍이 맞으면 그렇지, 용섬.
쏘다가 또 틀리고 있.
야, 이때 딱 오케이. 용섬. 좋아. 자, 이제부터는 좀 섞어서 씁니다. 가자. 검창 총성이 간다. 총 쏘는 거 있어요. 이거랑, 아, 구르기 한 다음에 하면 네 발 쏜다. 맞아. 아하. 뒤로 물러서면서 네 발. 그렇지. 딱 피했고. 그렇지. 야, 어우, 올라왔구나. 이게 창이 공격 범위는 넓은데 무기 튕김이 엄청 많이 일어나네. 야, 이 뇌반이 튕기면 어떡해. 아, 자, 덤벼. 짠. 야! 어! 눈앞에서 총 쏘면 안 되네요. 아, 서양의 가보무사 나왔다. 골드 1트 5,000원? 눈 감고도 하지, 눈 감고도. 자, 총질! 아, 풀 데미지 겁나 약해요. 뇌반! 우와, 얘 미친! 네 발이나 쓸걸. 자, 나 1문자 2연을 보여주마. 아프다. 아, 개 아프다. 어어어, 무인님 살려주세요, 제발. 자, 뒤로 물러서면서 에반, 아이고. 따다다당 끝! 치 안 났죠? 비전, 용섬.
자, 올라가자. 자, 가자마자 베고 베이고.
사실 이건 자신이 잇신이라고 생각하는 골둥이입니다.
누나 나 죽어. 자, 간다 용갑추. 자, 와라. 자, 김문짝 가견. 어! 훌륭하다. 나비요. <laughs> 환영의 나비. 그러네, 나비. 역시 나비죠. 다행이다. 이거 스콜라 했으면은 쳐맞았을 텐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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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이신의 힘이다. 하찮은 것을 배워버렸군. 하찮은 미물들이여. 아씨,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살았어! 오! 오! 아, 유린당하진 않겠다. 하찮은 미물들이여. 간지나게 보여줘야겠구만. 한 대를 맞아도 발끈하지 않는 강자의 여유. 두 대를 맞아도 발끈하지 않는 강자의 여유. 국가 찬탈했다고. 아. 솔직히 지금 손자보다 추한 것 같아요. 아니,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이거? <laughs> 계약하네. 근데 넌, 야, 이거 어떻게 썼냐, 이거? 이것이 바로 동양의 보법. 야, 이번엔 진지한 이신으로 갈게. 진지한. 이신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지. 찌르고, 빼고, 그렇지. 자, 일어나면서 나오면, 찌르고, 빼기. 뒤져, 그냥 뒤져. 찍어! 찔러! 빼! 이게 바로 이신의 힘이다. 하하. 아하. 이게 바로 검성의 찌르기. 아, 진짜 개추해. <laughs> 아, 뭔가 이신의 새로운 모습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야. 항상 이상으로 추하다.
아저씨는 스트립쇼에서 간지 않나요?
아니면 프리세스녀 뭐 <laughs> 노망난 이신. 할아버지 정신 놓으셨다. 네 카운터 딱 올 것 같. 넣고 빼고. 하하. 그러길래 왜 총을 안 쓰고 검을 쓰냐고. 멍청한 놈. 총을 멈춰! 그렇지! 야, 총 경직 걸린다 이거? 총 앞에 꼼짝을 못하는구만. 자, 찌르고 넣고 빼고 뇌반!
아, 개최. 아, 복장 개최예요. 진짜 노망난 것 같아. 가자. 내려오는 순간 딱 빼기. 그렇지. 완벽하구만. 복장은 완벽하지 않구만. 전기고자가 되어라. 말도 안 돼. 잔인했다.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어차피 잇신 아는 놈 없잖아요. 원래는 자기 방에 몰래 숨어서 했는데 여기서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여장을 마음껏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잇신이 자식이 없는 것도 그것 때문이에요. 양자를 들인 것도 다 그것 때문이야. 아님 말고. 아차! 찍어! 와우, 그렇지. 아, 덤벼. 야, 덤벼. 그렇지! 아자! 자, 킹리의 도시 갑시다. 킹리의 도시. 오늘이 벌써 일요일이라니 믿을 수가 없다. 와, 2월도 벌써 다 갔네? 3시간 있으면 2021년에 벌써 두 번째 달이 끝납니다. 여러분들 2021년 되고 나서 뭐 하셨죠? 내일 개강이라고요? 사실 군대 갔다 오고 대학 졸업하고 하면 나머지 일생은 다 똑같은 게 아닌가 싶어. 특별히 막 결혼 같은 거 하는 게 아닌 이상. 아마 내후년에도 똑같은 소리 하지 않을까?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아이고. 와, 야, 이 원거리 공격에다 이거에 기절 먹었다고? 미쳤네 진짜. 기전! 잇신! 와, 공직 미쳤다. 다시 한번 용섬 걸렸다. 이거 걸렸다. 그렇지. 와, 용섬 개쩔어. 자, 넣고 앞잡까지 딱. 그렇지. 그렇지. 용섬. 와. <laughs> 야, 이게 무슨 경직의 신도 아니고 용섬. 1분자 2연 1분자. 그러니까 지금 창이 똥이야. 탕후라죠. 일단 똥무게를 들고 잇신을 상대한 거야? 상상 이상으로 쓰레기였고 그래서 지고야 말았다. 자, 잇신 대 화신. 너는 큰 틈 나오는 순간 바로 용섬 맞을 각오해라. 잠깐만, 이게 설마 용섬 연속으로 해서 끝낼 수 있나? <laughs> 된다, 된다. 됐다. 되나? 된다.
허망해 1인자는 매우 약하구나. 끝났어. 끝났어. 아, 그러니까 용섬 one tool이야, one tool. 창이고 나발이고 필요가 없네. 아, 왜 살아나 벌써. 가견! 그렇지. 하나, 둘, 빛이 있으라. 좋아. 화방녀 엔딩을 보러 갑시다. 좋아. 불의 찬탈자.
Nameless, accursed
그래. 잇신이 원래 찬탈자잖아.
to ash, seeketh embers.
국가 찬탈했으면 불의 찬탈도 할 수도 있지. 좋은 모드였다. 정말 좋은 모드였다. 자, 클바.
행복을 전하는 이클이클피.
이클 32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 S가 없다냥. 아, 미쳤다.
도저히 못 참겠다. 무슨 부귀영화를 노리겠다고.
저는 그냥 날로 먹는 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행복을 빕니다. 잘 자요.
행복을 전하는 이클이클피.
이클 32짤. 우휴. 개꿀이다냥. 고맙다냥.